안녕하세요, 짠잭입니다. 발전과제 올 클리어 생존기 10회차. 제가 템 다 잃어버렸었거든요, 저번 회차에. 그게 너무 분해서 편집하면서 잠수를 좀 타놨습니다. 지금 화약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오늘은 네더라이트 세트랑 엔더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자. 일단 드래곤 머리 장식 한번 할까요? 얍, 요, 어우 좋아. 살살 녹는다 그냥. 이게 인챈트지. TNT 한 세트. 유리로 좀 만들기 위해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31개. 몇 개 있어야 되더라? 5개만 더 있으면 되네? 금방 찾겠는데? 한번 가볼까요? 쭉 가줍니다. 야, 잠깐만. 아, 불 붙일 걸 안 들고 왔네. 그렇다는 건 집에 다시 갔다 와야 돼요. 불을 붙여줍니다. 하나 있다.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디? 어? 나왔다. 일단 네더라이트 주개를 좀 먼저 만들게요. 9개가 딱 되네요. 이거는 고이 간직해야겠다. 어디에 간직해야 되냐? 여기 넣어놔. 일단 엔더팜을 먼저 만들자. 엔더팜을 먼저 만드는 게 맞는 게 경험치 수급이 돼야 돼요. 인챈트를 하려면 3 곱하기 3으로 만들 거냐고? 몰라. 나 그때 이거 맨날 알려주던 형이 있었는데. 튀지마, 튀지마, 도와줘. 이름표는 이름을 매겨놓고 갑시다. 쫄로 해야겠다. 철 좀 캐와야 될 것 같습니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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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감마가 없어가지고 들어가기가 싫어요. 어? 어? 아니야, 왜 여기 고대도시야? 아, 여기 나중에 올게요. 예, 저 철만 캐갈게. 이렇게 하고요. 블럭 이 정도에 요거에 요렇게 완벽하죠? 아, 출발! 잠깐만 이거 좀 할게. 아, 바닐라 트윅스. 야, 세상이 달라졌다. 밝어. 자, 일단 끄트머리로 가줍니다. 여기에 용암을 뿌려줘요. 끝으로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요. 웅크리기 toggle. 오케이, 오케이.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절대 안 떨어지지. 아, 나 shift 꾹 누르고 있다가 갈 뻔했다 진짜. 야, 나 toggle로 바꿨잖아. Toggle. 이거를 퍼내고 물을 뿌려. 그렇지. 아, 중요해. 여기 중요해. 우리 챙기고. 아, 집중해야 된다. 아, 잠깐만. 여기서는 toggle 하지 말자. 간다. 아, 까딱 잘못하면 간다. 이거 진짜 까딱 잘못하면 가. 조심조심. 여기, 여기. 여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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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두 세트 가지면 되거든요. 9 곱하기 9 해야 돼요. 가운데 빼고 4칸씩 가면 된다고? 아씨, 그거 이제 말해. 9 곱하기 9 해서요. 뭐가 불편해? 두 칸 띄고 9 곱하기 9? 여기 위에? 이렇게 하고 여기에 양탄자 이렇게 두 칸씩 깔던데? 아, 엔더맨 모여있는데 hopper 어떻게 설치할 거냐고? 아, 여기로 뚫자. 이렇게 해가지고 발사기 여기 맞지? 발사기를 3개 준비하라고? 발사기 한 개면 되던데? 유튜브에서 한 개 쓰던데? 아니 뭐 어차피 그냥 엔더진주만 내다 버리면 되는 거잖아, 그지? 설치하는 방향으로 조댕이가 나오니까. 왜 이딴 식으로 나오냐? 이거 어떻게 없어지진 않겠지? 아이씨. 아, 좀 어이없네. 일단 유리로 좀 바꾸겠습니다. 됐어. 아, 네, 발사기가 그지같이 설치되던데. 아, 블럭 설치하고 앞으로 가라고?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그렇지. hopper 다 이거 연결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발사기에 redstone, 엉덩이 하나 더, 피스톤.
이거야, 이거야. 44까지. 오케이. 야, 한 칸씩 간격 벌리면서, 그지? 자, 됐고요. 그 다음에 15칸인가? 가는 걸로 아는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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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일단 5 곱하기 5로 만들라고 했어요. 동서남북 13칸. 쭌식 트롤 모먼트? 아, 트롤 아니야. 됐다. 다락문을 착, 착. 하나, 둘, 철창. 양탄자를 감싸. 구멍 막고. 아, 엔더 진주. 셋. 나왔다. 이름표, 이름표. 열? 탑승. 완성. 봅시다. 야, 지린다. 경험치 들어오는 거 봐. 한번 인챈트장을 만들어 볼까요? 됐다. 인챈트 좀 해볼까요? 요거 한번 갈고 다시 들어가자. 다이아몬드 삽 갈고. 아, 청금석을 안 들고 왔네. 지옥문 연결 좀 할까? 자. 짜. 나 왜 일로 하죠? 꼬였나? 아, 두 개 만들면 꼬여요? 뭐야, 왜 만든 거야, 그럼? 네더라이트 세트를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인챈트 한번 해볼게요. 또 이거 금방 하거든? 작은 것들 다 합쳐가지고 만들면 되는데, 지금 모루를 안 들고 와서 이러는 것 같아. 모루 가져왔습니다. 금방 합니다. 예, 금방 해요. 지금 필요한 거. 내구성 3개, 수선 9개, 보호사 1개. 야, 내가 돌아왔어. 여기 내구성. 모루가 부서지는 건 상상을 못 해봤는데? 아! 제가 나중에 그 다음 회차 할 때 만들어 놓고 오겠습니다. 자, 방송 종료하고 혼자서 추가 녹화를 켰습니다. 네더라이트 세트를 맞추기 위해서 추가 녹화를 켰고요. 아, 참, 모루가 부서졌었지? 그럼 일단 집에 다녀옵시다. 철 좀 빠르게 캘게요. 아, 이거 간마 resource pack이 진짜 좋긴 좋다. 바닷속이 다 보여요. 아, 모루 만들어 왔습니다. 야생에서 네더라이트 세트 처음 만들어 보는데 이거를 시청자분들과 함께 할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아, 수선! 아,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네더라이트 2개, 네더라이트 투구, 네더라이트 흉갑, 네더라이트 레깅스, 네더라이트 부츠, 자네로 날 감싸줘, 곡괭이, 도끼, 삽, 검, 괭이, 도를 넘은 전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그럼 유바!